안녕하세요, 예스골프입니다. 여러분, 요즘 이 샤프트가 굉장히 핫합니다. 어떤 샤프트냐면요, 요넥스에서 나온 카이자 라이트 샤프트인데요. 바로 39g의 초경량 샤프트인데 엑스트라 스티프가 나오고요, 또 스티프가 나오는 굉장히 단단한 샤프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샤프트가 저희는 사실 지금 이제 와서야 이렇게 핫하게 된 게 좀 의아한 게, 저희는 이미 벌써 몇 년 전부터 이 샤프트를 판매하고 있었고 저희 샵에 들리시는 많은 분들께 소개해 드렸는데 많은 분들이 이미 만족하고 사용하고 계셨어요. 요넥스는 굉장히 신기할 정도로 좋은 기술력을 가지고 있어요. 아무래도 배드민턴과 테니스로 인한 이러한 카본 기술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다른 샤프트 회사들이 범접하기 어려운 그러한 샤프트와 스펙들을 만들어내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카이자 라이트 3X, 3X, 3S 샤프트인 거죠. 너무나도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고 케빈 씨, 예스골프가 먼저 이 샤프트를 테스트해 줬으면 좋겠어요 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사실 저 지금 굉장히 어디 가다가 여러분 모자도 안 쓰고 가다가 지금 바로 와서 샤프트를 지금 해보는 거라 편집이 될지 안 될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우선 여러분들께 이 결과와 저의 생각을 말씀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제가 몇 번 쳐봤는데 확실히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살짝 드로우가 걸려서 잘 가고 있죠. 여러분, 제가 이 관점 포인트 중에 하나가 사실 얼마 전에 제가 후지쿠라 회사에서 나온 벤투스 화이트 샤프트 4S를 테스트해 본 적이 있었죠. 그 두 샤프트가 굉장히 비교가 될 것 같은데 차이점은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방금과 같은 경우 93마일에 한 42m 미터 per second 정도 되겠죠. 139 마일 per hour가 나와서 지금 한 233 캐리에 263 토탈 야드가 나왔습니다. 한 번 더 쳐보고 제 생각을 나눠드리도록 할게요. 아, 이번에 미스샷이었거든요. 첫 번째 샷과 굉장히 비슷하게 가는데 관용성을 조금 테스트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우선 탄착군에 있어서는 굉장히 비슷한 라인을 따라간 것 같아요. 여기 보시다시피 이렇게 잘 맞은 타구와 잘 안 맞은 타구의 차이점이 있는데, 잘 안 맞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efficiency라고 그러죠. 효율성이 스매시 팩터가 1.47 나오면서 물론 비거리는 조금 떨어졌지만 이 방향성이 있어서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너무 가볍게 되다 보면 탄착군이 막 이렇게 어지러워지지 않을까라는 고민 많이 하실 텐데요. 우선 그 부분에 있어서 나쁘지 않게 데이터가 나온 것 같아요. 한번 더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진짜 잘 맞았어요. 살짝 드로우성이 나왔는데 이번엔 정확히 가운데 맞았거든요. 거리도 265야드 정도면 제가 늘 나오는 만큼 나오는 것 같고요. 94마일이고 스매시 팩터가 제가 자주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저는 스매시 팩터가 이 샤프트와 헤드의 조합이 좋은지 안 좋은지를 말해주는 하나의 너무나도 좋은 단서라고 생각을 하는 게, 내가 동일한 스윙 스피드로 때리더라도 공에 전달되는 에너지의 양, 아니면 공이 그 페이스에 맞아서 출발하는 속도가 빨라진다면 그것은 바로 이제 비거리고 여러분들께서 원하시는 뭐 드로우나 페이드를 쓰는데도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거든요. 스핀이 조금 낮게 나왔지만 이건 헤드의 영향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한 번 더 쳐보도록 할게요. 드로우성이 계속 나오다 보니까 조금 페이드성으로 치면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 오, 좋아. 오, 여러분 보셨죠? 확실히 지금 아주 좋은 데이터가 나올 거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267야드, 95마일, 그리고 140 볼 스피드가 나왔고요. 캐리 거리로 242야드가 나왔으면서 토탈로 267야드가 나왔고, 이렇게 탄착군이 지금 모여지고 있습니다. 잘 맞은 샷들은 일관성 있게 나오게 있고, 조금 잘못 맞은 샷은 한 10야드, 15야드 정도 조금 뒤떨어지는 그런 느낌이 나오는데, 지금과 같은 경우 제가 저에게 있어서 이건 페이드입니다. <laughs> 저는 항상 드로우를 많이 치기 때문에 이렇게 저 정도로 일자로 갔다 그러면 저는 페이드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우선 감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면 39g이지 않습니까? 굉장히 가볍지 않습니까? 무슨 말이냐면 어떤 느낌이냐면 제가 이렇게 흔들었을 때 좀 뭔가 여기가 없는 느낌이에요. 여기가 없는 느낌이고 헤드와 내 핸들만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무슨 말이냐면 이게 왜냐면 더 가벼운 샤프트도 제가 테스트를 했거든요. 더 뭐 이 그랜드 바사라 같은 경우 29g도 있습니다. 물론 스티프나 엑스트라 스티프로 나오지는 않지만 더 가벼운 샤프트도 있었는데, 다른 경량 샤프트들과 다른 점이 뭐냐면 엑스트라 스티프이기 때문에 흔들림이 없어요. 흔들림이 없다 보니까 아무래도 헤드와 핸들만 느껴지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백스윙을 할 때 제가 후지쿠라 벤투스 이야기를 했었을 때 여기에서는 오토플렉스와 같이 좀 출렁하는 느낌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얘는 백스윙 하면 그냥 그대로 올라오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헤드가 내 손이 가는 대로 헤드가 느껴지는, 다른 경량 샤프트와 같이 이렇게 출렁 해가지고 헤드가 좀 늦게 따라오고 뒤에서 늦게 돌아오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굉장히 내가 헤드를 딱 올리면 거기에 있구나, 이 정말 회초리와 같은 막대기, 정말 가벼운 막대기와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제가 95마일 정도 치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흔들림이 없습니다. 그러한 부분들이 있어서 제가 3X로 지금 테스트를 하고 있고요. 그 감을 한번 생각해 보시고 제가 한번 더 쳐보도록 할게요. 네, 이번에도 살짝 페이드가 났죠. 제가 조금 페이드를 치는 느낌으로 치고 있는데 그만큼 무슨 말이냐면 이제 조작성도 가능하다라는 거죠. 확실히 헤드가 어디에 있다라는 게 바로바로 느껴지다 보니까 제가 페이드를 치고 싶으면 페이드를 칠 수도 있고, 제가 기본적으로 치면 드로우가 나오고, 그래서 굉장히 3X의 생소한 스펙인데도 불구하고 제가 지금 6S를 쓰고 있거든요. 어떻게 보면 그램 수가 거의 30g 줄어들고 강도는 S에서 X로 올라간 경우 아닙니까? 한 번도 제가 써볼 거라고 생각을 안 했는데 이 정도면 저도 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확실히 들어요. 95마일 대, 그러니까 42m per second에서 43 이렇게 치시는 분들께까지도 이 3X가 가능하실 것 같고요. 클럽 스피드로 이야기를 하자면 90마일과 90마일에서 한 96, 7마일까지는 이 3X로 가셔도 되지 않을까. 그리고 그 밑에는 3S로 가시면 되지 않을까. 그래서 3S도 굉장히 반가운 소식이 뭐냐면 동일한 느낌에 가지고 있으면서도 이렇게 출렁거리는 것이 좀 덜한 거죠. 한 4R이나 5R 그리고 6R까지 쓰시는 분들이 3S로 가면 좀 다 담아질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그래서 한 뭐 80마일에서 90마일까지, 80마일에서 한 90마일 그때에서는 아마 3S로 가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굉장히 신기해요. 이게 뭐 출렁거림도 없고, 여러분 보이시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손을 올리면 헤드가 바로 따라옵니다. 그만큼 굉장히 딱딱하고 그런 부분들이 있고, 우선 가격적으로도 굉장히 메리트가 있어요. 저희가 yesgolfshop.com에 가시면 저희가 이 샤프트를 올려놓을 텐데요. 요즘 뭐 벤투스 350불이죠. 투어 AD 하면 380불이죠. 이러한 샤프트들, 뭐 다른 샤프트도 더 비싼 것들 많은데 여러분 275불입니다. 275불이에요. 275불에 저희 yesgolfshop.com 오셔서 구입을 하시면 아답터 원하시는 것들 여러분 선택하실 수 있고, 원하시는 길이의 그립을 저희가 투어 벨벳을 껴드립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여러분들께서 구입을 하실 수 있고, 사실 지금 재고가 없어요. 지금 얼마 전에 저희가 한 25개를 오더했는데 한 일주일 만에 다 팔렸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계속해서 재고가 오는 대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여러분 이해해 주시고 주문을 해 놓으시면 제가 한번 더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와, good shot. 잘 맞았어요. 조금 덜 맞았지만 그래도 fade가 걸려서 잘 나가는 걸 볼 수 있고요. 마찬가지로 95마일로 했었을 때 smash factor가 1.48까지 나옵니다. 이러한 숫자들 보고 뭐 백스핀도 마찬가지고 여러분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굉장히 가벼운 막대기, 굉장히 막대기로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컨트롤하기 좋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확실히 이 샤프트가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만약에 저희 yesgolfshop.com으로 구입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그럼 아래 내려가는 정보로 여러분들이 연락 주세요. 그러면 저희가 문의에 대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